오늘 할 메이크업은 이 메이크업이에요. 제가 이 짤을 보고서 이건 해야 돼! 라고 느끼고 준비를 해봤어요.
네.
이 지금 파우더까지 되어 있는 상태예요. 하이라이터를 발라볼 건데요. 워낙 이쪽에 좀 밝혀볼게요. 이렇게 콧대를 특히 많이 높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코를 좀 잡아볼게요. 코가 좀 얄쌍하더라고요. 이마까지 부드럽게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쉐딩 가볼게요. 아니야. 자, 이렇게 톡톡톡 두드려서 발라볼게요. 톡톡톡. 얼굴 여기를 이렇게 그림자를 이렇게 한 단계 이렇게 넣어주는 느낌으로 잡아주면 돼요. 코 쉐딩을 가봅시다. 코 쉐딩. 먼저 요런 모양의 브러쉬를 가지고 발라볼게요. 이렇게 콧대를 정말 얇게 잡아볼 거예요. 왜? 빨갛지? 얼굴?
나 화면에서 되게 빨개 보이는데?
저게 좀 더 빨개 보이는 것 같아, 지금.
지금도 덥죠?
약간 아이 홀이 있는 것처럼 여기도 살짝만 쳐줄게요. 조금 푹 들어가 보이게. 그 다음에 우리 블러셔 가볼까요? 저의 뿌갈란 블러셔를 발라볼게요. 여기부터 톡톡톡 톡톡톡 두드려서 영역을 먼저 표시를 해볼게요. 컬러를 살짝 해서 이렇게 블러셔를 약간 이런 느낌으로 발라볼 거예요. 좀 더 수채화 같이 발그레한 블러셔를 만들 때 가장 좋은 방법이 이렇게 연보라색을 쓰는 거예요. 립을 발라볼게요. 오늘은 립 라인이 정말 중요해요. 립 라인을 좀 흐리게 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좀 평소보다 작게 그릴 거예요. 이렇게 작은 총알 브러쉬를 가지고 이렇게 경계선을 엄청 흐리게 부드럽게 계속 문질러주면 정말 립이 약간 되게 스머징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눈썹을 가볼 건데 아이린 씨 눈썹이요. 보통 이렇게 그리시더라고요. 눈 앞보다 산이 조금 더 도톰하고 뒤로 이렇게 뾰족하게 빠지는 눈썹이에요. 눈썹 앞머리는 자기 앞머리 맞춰서 그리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산이 있는 데만 조금 더 뾰족한 쉐입으로 잡아줄게요.
맞아요. 정답이에요.
이렇게 눈썹 산을 조금 당겨서 그려볼게요.
제일 늦게 자요. 한 6, 7시? 4, 6시?
이건 Autumn Rose 컬러인데요. 발색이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
던진 듯이 블렌딩하는 건가요?
그래서 손으로 살살살 문질러서 최대한 많이 문질러갖고 밖으로 퍼트려주면 돼요. 언더도 전체적으로 약간 발라서 블렌딩을 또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조금 더 흰기를 넣어볼 거예요. 이렇게. 또 언더 삼각존이 약간 이렇게 살짝 눈매가 이렇게 둥근 느낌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아, 뭐라고 해야 될지.
발라줍니다. 여기서 밝은 색깔을 써볼 거예요. 언더에다가 발라주는데요. 얘가 약간 밝은, 약간 흰기와 그레이가 살짝 섞인 듯한 핑크예요. 그래서 이걸 언더에다 발라서 약간의 그런 부드러운 느낌을 조금 더 더해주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눈두덩 가운데 쪽에다 이제 조금 발라주고요. 이거 아이브로우 제품 아까 썼던 거예요. 여기서 이 컬러, 두 컬러를 살짝 섞어가지고 눈 뒤쪽에 약간 음영감을 넣어볼게요. 그래서 여기다 넣어서 조금 덜 부어 보이게 만든 것 같아요. 라이너를 아래 단계로 라인을 이렇게 그려줬어요. 아래로 살짝. 아까 썼던 팔레트에서 위에랑 이 아래 컬러를 섞어가지고 라인을 블렌딩 한 번만 해줄게요. 이 앞부분도 잘 블렌딩을 해주시면 훨씬 좋아요. 그 다음에 마스카라 발라볼게요. 오늘 되게 가볍게 바를 건데 좀 또렷한 느낌을 더해주고 싶어서 얘를 액을 다 덜고 발랐어요. 언더도 마스카라를 발라줄게요. 립을 발라볼게요.
기억이 나는 폭풍 눈물밖에 기억이 안 나.
아까 썼던 그 섀도우 총알 브러쉬예요. 얘 가지고 그라데이션 한 번 더 할게요. 입술 안쪽에 아예 진하게 한 겹만 더 얹어주고 빰 한번 해줘. 얘를 한 번 더 바깥에 살짝 바르는 게 좋겠어요. 너무 진해 보여가지고.
그래가
네가 밤에서 왔어가 된 거야? 너는?
예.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을 완성을 했어요.
해시태그 쿠키자.